데살로니가 전서 1장 1절에서 10절 봉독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모르시지만 저는 감격이 있습니다. 지난 주일 저녁부터 시작해서 어제 집에 오니까 10시가 넘어서 왔는데 다 보는 것이 달라요. 동시에 여름과 겨울을 같이 체험했어요. 북반구만 있으면 그러지 못한데 북반구에서 남반구로, 남반구에서 북반구로 10시간 동안 비행기를 타다 보니까 겨울도 경험하고 여름도 경험하고 그런 세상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 덕분에 노에서 볼 때도 나이가 좀 많은 편에 속하는데도 불구하고 건강하게 갔다 와서 은혜다는 생각이 들고, 또 제게 주신 은혜를 통해서 여러분 삶 가운데 더 갑절에 놀라운 은혜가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여행하면서 좋은 것을 보게도 됩니다. 그런데 인상 깊은 사람, 인상 깊은 지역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인상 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감동이 있고 감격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 마게도냐 아가야 지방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고린도 교회를 통해 많은 교회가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근데 사도행전 17장 이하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에 갔던 일을 기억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한 서너 주간 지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때 한번 은혜 가운데서 헬라인들을 많은 헬라인이 모아들게 되고 귀부인들이 이렇게 복음을 들고 돌아왔어요. 근데 거기 있던 유대인들이 방해를 하게 되니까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서너 주간 지나고 옮겨졌습니다. 그런데 들려온 소문에 의하면 그들이 사도 바울이 지나간 다음에 3, 4주밖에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사람들이 모아들기 시작하고 교회로서의 역할을 한다는 말을 들으면서 그가 감격 속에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데살로니가 교회가 정말 칭찬받기 때문에 다 완벽하냐? 그러진 않았어요. 거기도 문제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 곧 재림한다고 하니까, 야, 뭐 예수님 곧 재림하는데 뭘 일할 수 있어? 그냥 우리 노세 노세 젊어세 노세 하는 것처럼 이 땅에 살면서 잘 먹고 잘 살다가 주님 오면 맞이하자는 염세주의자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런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계속 복음 전하게 되고 핍박을 받으니까 이제는 이 베리아 교회를 갔던 이 사도 바울이 그때 데살로니가 교회의 인상 깊은 장면을 생각하면서 칭찬하고 격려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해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고 본이 되었느냐? 오늘 본문 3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데살로니가 전서 1장 3절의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에 대한 소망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할 때 기억하게 된 것이 있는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째는 믿음의 역사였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하게 될 때에 무슨 일을 행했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랜 세월 살았다, 긴긴 세월 있었다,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오래 있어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면 기억이 남지 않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버르장머리 없다 그렇게 말해요. 근데 젊은 세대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나이만 들었다고 존경받는 건 아닙니다. 어른이 어른다워야지 존경받습니다 그러더라고. 그래요. 나이가 70세, 80세, 90세 됐다고 존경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나이 살 동안 당신 뭐 했느냐, 이걸 본다는 거예요. 내가 90살 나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밥만 먹고 축내고 나면은 먹다 죽다 그러지 않겠어요? 교회에서도요, 몇십 년 다니고 직분 맡았다, 이거 중요한 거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일을 했느냐, 이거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세상에 있을 때 네가 얼마나 이 세상에 있다고 하느냐 이걸 따지지 않습니다. 네가 무엇을 했느냐, 네게 주은 생활 어떤 일을 했느냐 따져 묻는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 매가 무서워서 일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이득을 위해서 일하게 되고요. 어떤 사람은 체면 때문에 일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마음이 안 맞으면 불평, 불만이 나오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주어진 생활 가운데 그냥 하루하루 거럭저럭 보내는 사람이 있게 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죽지 못해 살지, 그러면 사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 뭘 하는가 자기 안에서 기쁨이 있고 감격이 있게 돼 있어요. 어떤 사람이 믿음 안에서 사는 사람이 지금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은 내 삶 가운데 반드시 좋은 것이 있겠다고 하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오늘 하루 고난의 기간을 가라도 기쁨이 있고 감격이 있고 감사가 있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마지못해 살아갑니까? 매맞을까 봐서 일합니까? 체면 때문에, 알량한 체면 때문에 마지못해 일하고 있습니까? 예수께서 비유로 들었는데 어떤 사람이 다른 나라로 가면서 세 명의 종에게 각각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어떤 사람 5달란트를 주고, 어떤 사람 2달란트 주고, 어떤 사람 1달란트를 주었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1달란트 받은 사람이 보니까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한 게 뭐야? 왜 저 사람 나보다 2배나 더 받지? 왜 저 사람 나보다 더 5배나 받지? 우리 주인은 참 악한 사람이야. 내가 이걸 놔뒀다가 잘못하게 되면 손해나면 요거도 몰까봐 땅에 묻어두었어. 근데 주인이 오랜 세월이 있다가 돌아와서 계산을 하게 됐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맡겨진 돈 갖고 뭘 했느냐 물어보니까 5달란트 받은 자는 내가 이거 갖고 곧바로 가서 장사해서 5달란트 받았습니다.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니네 주인의 즐거움 참여할지어다. 2달란트 받은 사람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내가 준 갖고 곧바로 가서 장사해서 2달란트 남았습니다. 여기 4달란트가 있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장사 내게 많은 걸 맡기리라. 나 1달란트 받은 자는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나를 차별 대우하게 되고 나를 우습게 여기서 1달란트 주어서 내가 이거 잘못해서 실수하게 되면 꾸중받을까 봐서 묻어뒀어요. 주님, 혹시 이거 잘못해서 잃어버리면 꾸중 들을까 봐서 주님 내게 맡긴 거 갖고 왔습니다. 이 약하고 게으른 종아, 있는 걸 가져다가 더 많은 자에게 주어라 그래서 10달란트 받은 자에게 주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밖에 버려 밖에 버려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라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받은 것은 어떻게 보면 분모로 이야기한다면 남는 것은 분자예요. 자, 여러분 수학 계산 잘한가 봅시다. 5달란트 받아갖고 5달란트 받으면 5분의 5는 몇이죠? 몇이에요? 5분의 5가 몇이죠?
잘 알아요. 자, 그럼 두 달란트 받은 두 달란트 2분의 2는 몇이에요? 1이요. 그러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 한 달란트 나오면 몇이죠? 근데 한 달란트 받아갖고 분자가 제로면 몇이에요? 이야, 산수 끝내주게 잘하네. 이쪽은 잘하는데 이쪽은 멍한 것 같아. 얼마나 많이 받았느냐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네가 뭘 했느냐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3주밖에 복음 전하지 아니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 핍박 가운데 예수가 우리의 구주다, 예수 믿어 천국 간다, 이 땅에 살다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때를 돈 은혜를 주신다, 그 믿음 갖고 살다 보니까 칭찬받게 되고요, 많은 사람들이 모아들게 되고 주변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이 아가야 지방이 소문나고 본이 되는 교회가 됐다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많이 받느냐 비교하지 마십시다. 내게 주어진 만큼 내가 최선을 다하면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일컬음 받게 되는데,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의 역사를 감당으로 말미암아 칭찬과 인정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주변에 소문나게 된 교회가 된 것은 사랑으로 수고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했어요. 사랑에 의해서 자극된 수고라고 다른 것은 번역하게 되는데, 사랑에는 반드시 수고가 오게 된다는 겁니다. 수고 없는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어떤 젊은 여자가 그 집에 무남 동료로 자라났어요. 너무 애지중지 키웠습니다. 애야, 너는 좀 지저분한 것도 하지 말아라. 엄마 아빠가 다 할 테니까 너 쉬어라. 그래서 손에 물 하나 안 묻히고 자라났어요. 이 사람이 애지중지 키워가지고 이제 결혼 앞에 두고 있는데, 카페에서 밥 먹는데 카페가 차를 마시고 있는데 애를 데려갔던 어떤 여자분이 거기서 기저귀를 가잖아요. 카페가 이제 좀 옆에 나가서 기저귀를 가는데 애가 똥을 싸서, 아이고 똥 쌌네. 그리고 투덜투덜 했어요. 근데 이분이 마침 좋은 남자 맞고 결혼했네요. 자, 결혼을 했는데 자기가 낳은 애는 똥 안 쌉니까? 자기가 낳은 애가 똥을 쌌어요. 그때도 아이고 이 새끼 똥 쌌네 그러고 버립니까? 아닙니다. 똥은 똑같은 똥인데요, 사랑을 보니까 그 다른 사람 똥은 더럽지만 내 사랑 자녀의 똥은 냄새가 좋고 더럽지 않다는 거죠. 차이가 뭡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보통 애를 병원에서 낳게 되면 여자분들 잘 알겠지만은 3kg, 3.5kg, 심하면 4kg까지 낳아야 돼요. 이제 애가 자란 데 있어서 보게 되면 이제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면 계속 몸이 늘게 되는데, 제가 우리 손자가 6개월이 됐는데 몇 킬로냐 했더니 9kg를 하더라고. 6개월 정도 되면은 7kg, 8kg, 9kg가 돼요. 계속 커나갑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 딸이 우리 손자를 9kg짜리 안고 있는데 힘들다고 합니까? 자, 예를 들어서 9kg가 아니라 쌀 5kg짜리를 가지고 여러분 하루 종일 안고 다녀봐요. 어떨 것 같아요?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이걸 안고 다닐 사람 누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사랑하는 손자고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사랑하는 딸이기 때문에 5kg, 10kg 돼도 안고 다녀도, 아이 새끼 왜 이렇게 무게가 많이 나가지? 살 좀 빠지라. 그럴 분 있어요? 없잖아요. 왜 그냥 사랑으로 보니까 똑같은 무게인데도 불구하고 무게가 느껴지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무게는 똑같습니다. 근데 사랑으로 보면은 무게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일서 5장 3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계명이 무거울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랑으로 이 계명을 지키다 보니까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주일 성수하세요? 사랑 없어. 아우, 또 누가 교회에 이렇게, 야 우리 밖에 야외 가서 거기서 예배 드리자, 야 콘도 가서 거기서 예배 드리자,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11조 생활 여러분 못한 사람 있잖아요. 너무 11조가 무거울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랑 보면 21조는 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감격으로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식당 봉사하신 분들 보십시다. 그분들이 사랑으로 하니까 하는 거지, 세상에 나가서 이분들이 식당에 가서 알바라면 하겠어요? 차량 안내한다거나 교회 안에 봉사하는 것 사랑으로 하니까 기쁨으로 하는 거지, 사랑 없으면 짜증나고요 불평불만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 때문에 그런 무거운 일인 것 같았지만 기쁨으로 감당 말미암아 칭찬과 인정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간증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3절 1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만일 미쳐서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이 온전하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도다. 우리가 생각하는데 한 사람 모든 사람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아멘. 우리가 만일 미쳐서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정신이 온전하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도다. 할렐루야.
사랑하니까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니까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정말로 정성을 다하고 애를 다 쓰고 힘들어도 힘들지 않게 생각하는 거예요. 바울이 그렇게 어려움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낙심하지 않고 전심으로 기쁨으로 감당한 이유가 뭐였습니까? 주님 나를 너무 사랑한다. 나는 핍박자요 포행자였습니다. 난 예수 믿는 사람 죽이려고 다메섹까지 갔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셔서 사도로 세우시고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셨다. 감격해가지고 그는 그 기쁨 갖고 그 사랑 때문에 복음을 전한. 주변에서 사도 바울 아는 사람 말합니다. 저거 미쳤구나. 너무 공부를 많이 해서 돈 것 아니야? 매를 맞았음에도 불구하고요, 복음 전하게 되고요, 죽을 위험이 있어도요, 배고픔과 동족의 위험과 강의 위험과 산의 위험과 도둑의 위험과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복음 전하는 걸 보면서 야, 저거 돈 것 아니야? 왜 저렇게 됐지? 공 많이 저렇게 된 것 아니야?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너무너무 주님이 나를 사랑한 것에 대해서 감격해서 내가 죽을지라도 내가 주님 위해 죽겠다고. 여러분 저하고 성지순례 가보시면 아시잖아요. 로마의 바울 교회에 들어가기 전에 그 바울이 세워진 그 죽은 그 단두에 목이 잘린 그 단두대 있는데 가기 전에 감옥이 지하에 있어요. 옛날에 그 로마 시대 감옥은 땅에다 팠어요. 감옥에서 밑에 구덩이 빼갖고 가는데 걸어가는데 그분이 내가 어떻게 황송하게 걸어가겠는가. 단두대가 바로 앞에 있는데 목이 잘려 죽는데도 불구하고요, 무릎을 꿇어서 황송하게 해서 무릎을 꿇고 가는 거예요. 목을 잘릴 때 아낌없이 내놓습니다. 그래서 목을 탁 잘랐더니 머리가 통통통 세 번 떼가지고 그 머리 닿는 곳에서 물이 솟아나가지고 그걸 지금 바울교회라고 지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요? 나 같은 죄인, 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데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나 같은 죄인이 쓰임받은 게 대해 사랑이 강건하기 때문에 무거운 짐도 어렵지 않게 여기고요, 기쁨으로 감당했어요. 혹시 여러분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맡겨주는데 힘이 드십니까? 아우, 일을 안 했으면 좋겠어. 그건 사랑이 없는 겁니다. 냉정하게 따져보면은 사랑하면 다 주지 않겠어요? 할렐루야. 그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냥 인정받는 것이 아니에요. 감격이 있었는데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주변에 소문나게도 본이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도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로 말미암아 주변에 영광을 나타내고 주의 사랑을 증거해서 칭찬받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소망의 인내.
처음에 읽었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제일 처음에 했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끝까지 소망을 가졌습니다. 우리에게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캄캄한 밤이 있습니다. 그런데 소망이 있는 사람은 어둠이 밤이 아니라 바로 새벽이라고 하는 겁니다. 똑같은 밤이지만 소망이 있는 사람은 이 캄캄함이 바로 새벽과 같고요, 소망이 없는 사람은 끊임없는 어둠으로 말미암아 절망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사도 베드로가 곳곳에 흩어졌던 성도를 향해서 격려하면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과 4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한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소망이란 무엇입니까? 있다가 없어진 것 아닙니다. 시간이 가면 변화된 것 아닙니다. 보이는 것 같지만 항상 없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하고 변하지 아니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라고 말씀했어요. 물질 소망 아닙니다. 권력이 소망 아닙니다. 힘이 소망 아닙니다. 변하지 않는, 언제나 어제나 오늘과 영원히 변치 않고 우리를 사랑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은 소망대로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된다 하더라도 만족함이 없습니다. 만족하더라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항상 슬픔과 안타까움이 있게 됩니다. 세상의 소망은 완전히 제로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향한 소망은 없어지지 아니합니다. 우리에게 실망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소망을 둔 자는 오늘도 힘들고 어렵지만 반드시 담을 넘는 귀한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낳는 것을 알기 때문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으면 부끄럽지 않습니다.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끝까지 가봐야 돼요. 마지막 순간은 반드시 승리의 면류관이 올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선비들이 다 그랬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오직 주님 바라봤더니요, 주께서 은혜 주신 거예요. 이 땅이 다 아니잖아요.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자전거 탔습니까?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기차 탔습니까? 없었잖아요. 근데 나와보니까 너무 기차도 있고요, 자동차도 있고 비행기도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에 가보면요, 여러분 그렇게 좋아하는, 요새 금값이 60만 원 한다 하더라고. 옛날에 금 한 돈 할 때 금반지 이렇게 돌 되면 3만 원 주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금값이 60만 원 해. 그렇게 금금금 하는데요, 천국 가보면 고속도로가 다 금으로 됐대. 놀래지도 않은 것 봐. 여러분 맞이한 집에는 딱 손잡이부터 다이아몬드가 됐대. 놀래지도 않아. 우와, 그래야지. 이번에 갔는데요, 가이드가 참 호주가 좋긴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가 더 좋아요. 거기는 완전히 청정지역이가지고 건물도 3층짜리 뭐 그렇게 단순화되고요. 우리는 정말 화려하고 멋있고요, 너무 좋아. 근데 그 가이드가 우리한테 뭘 요구하면 자기 말은 우와, 그걸 요구하더라고요. 물건 파는데 양털을 파는 데 갔는데요, 그저께는 하루 종일 그냥 파는 데 끌려갖고 목사님들 장로님 돈 다 털고 나왔어. 난 돈이 없어서 못 털었지만은 <laughs> 세상에 거기는 제일 강한, 우리나라는 국방부 장관이 강한데 거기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강해요. 거기 있는 사람들은요, 병원 무료예요. 제일 잘 된 것이 뭐냐면 예방이에요. 예방. 우리는 항생제 먹어갖고 약을 먹으면 항생제 돼서 먹어도 안 되잖아. 근데 그들은 항생제를 안 줘요. 거기 가이드가 한 말이, 자기 부인이 결혼해가지고 이제 애를 낳았는데 병원을 갔더니 이틀 만에 나가라네. 찬물로 목욕하래. 밖에 산책하래. 우리 같으면 제일 애 낳으면 뭐 주죠? 미역국 주잖아요. 따뜻하게 끓는 데 있잖아요. 안 그렇대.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달부터 한 주간데 40만 원씩 돈이 나왔대. 복지가 잘 됐대. 그러면서 하는 말이 꼴까닥 넘어가는데, 제일 어려운 것이 이제 우리 심장을 그 혈관을 통과하는 데서 혈관을 깨끗이 하는데 혈관에 덩어리 진 것이 있는데 생로병사를 갖다 했더라고요. 근데 찌꺼기 떨어져 갖고 뇌로 가면 뇌경색, 심장 심근경색. 근데 여러분, 어느 병이 더 힘들 것 같아요? 뇌경색이 힘들 것 같아요? 심근경색이 힘들 것 같아요? 예? 심근경색하고 죽으면 좋지. 근데 뇌경색하고 중풍 걸리면 중풍 사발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럼 돈이 더 든다는 거야. 그래서 국가에서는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 천연으로 만든 그걸 만들었대. 이걸 부부간에 먹어야 되는데 6개월만 하면 200만 원이 든다.
그래가지고 어떤 봉의천교회 여자 장로님은 남편 생각하고 한 400만 원 굽고 나서 후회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 파는 사람도 그렇게 이야기하면요, 와, 감동을 주래. 양태반으로 만든 물광이 있는데 다 발라주면 끝내준대. 와서 싹싹싹싹 한 번만 발라주래. 여기도 발라줘. 돈 주고 사서 발라주세요. 이야, 기술이 보통이 아닌 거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하는 말이, 그분들이 하는 말이, 제가 이야기할 때 여러분 눈 뻥 뜨면서 이야기하기 싫습니다. 감동을 주세요. 그래야 말안 그래갖고 딱 한마디 하면 우와! 그러면 여기 선물입니다. <laughs> 선물 하나 주고 다 털어버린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뭘 느꼈냐면, 아, 우리 기독교인들이 좀 감동이 있어야 했다. 목사님 말하면 아멘 그래야 할 텐데 할렐루야. 나도 선물 하나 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중요한 것은 똑같은 사람 만나고 똑같은 장소 가도 감동이 있어서 기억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든 인상이 남으려면 감동과 감격이 있어야 되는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3주 동안 몇 개 복음을 전하지 않았어요. 회당에서 말씀을 전할 때 사람들이 모아들었는데 유대인들이 핍박하고 반대하니까요, 베레아로 지나갔는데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가 막 성장하면서 주변에 영향을 끼치고 소문을 주었는데 어떻게 했냐? 믿음의 역사가 있었다. 사랑의 수고가 있었다. 그리고 소망 인내를 가졌다. 그래서 너희들이 모든 사람이 본이 되고 내게 기억된 바 됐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수만 자랑하지 마십시다. 건물만 자랑하지 마십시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볼 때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래 수고했다. 너희가 믿음의 역사를 이루었고 사랑의 수고를 가졌고 그리고 소망 인내를 가졌구나. 내게 어서 오너라. 내가 네게 복을 주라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두 손 드십시다. 혹시 여러분 주어진 삶 가운데 나는 어쩌다 태어났는데 왜 이렇게 사나 그렇게 불평하십니까? 내가 태어난 건 주께 맡긴 사명인데 내게 믿음의 역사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께서 맡긴 귀한 사랑에 대해서 사랑의 수고가 있어야 될 텐데 사랑의 수고 없었음을 회개하고 사랑하는 주의 강건하심을 따라서 내가 사랑의 수고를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내 인생이 소망의 인내를 통해 마침내 주께서 주신 귀한 은혜를 받는데 부족함 있게끔 은총을 주시옵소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 인내를 달라고 주의 삼창을 통해서 기도하겠습니다.